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TV.
약과 주사를 끊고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 인체정화 기적이야기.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Chapter 1. 암. 생사의 기로에서 살아나다. 결론부터 말하면 질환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기름때로 막혔든 스트레스로 막혔든 억장이 막히면 혈액과 임파가 통하지 않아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 증상과 질환이 없다면 우리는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치유할 방법도 찾지 못할 것이다. 질환은 인체가 낫고 싶어 우리에게 보내는 호소의 메시지다. 빨리 몸을 돌보세요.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몸을 함부로 하면 인체는 질환의 종착역인 죽음에 이르게 된다. 면역력이 바닥났을 때 찾아오는 손님, 암. 보통 질환이 나타날 때 미약한 증상으로 시작하여 중증으로 발전하기까지 단계별 증상을 겪게 된다. 처음 증상은 피로를 동반한 부종이다. 갑자기 살이 찌고 자도 자도 피곤하면 뭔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다는 신호이므로 생활을 점검해야 한다. 이런 증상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얘기라고 생각할 정도로 흔한 편이다. 이 정도 선에서 스트레스 요인이 제거되거나 음식을 가려 먹으면 인체는 정상을 찾을 수 있다. 그러나 증상을 무시하고 생활 태도를 개선하지 않으면 기미가 끼고 호흡이 거칠어지고 피부병이 생기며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 증상을 겪게 된다. 사람에 따라 면역질환에 걸리기도 한다. 인류가 가장 무서워하는 질환 중 하나가 암일 것이다. 암은 인체의 면역력이 바닥으로 떨어졌을 때 찾아온다. 암에 대한 체험 사례를 말하기에 앞서 나 역시 걱정과 고민이 많았다. 인체를 정화하면 무조건 암을 고칠 수 있으니 아무 염려 말라는 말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쉽게 말해 암은 인체가 스스로를 포기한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생명을 늘리기 위한 몸부림이다. 정상적으로는 몸이 극도로 오염되면 인체는 곧바로 죽음에 이른다. 독약을 먹으면 곧바로 죽는 것과 같은 이치다. 하지만 몸이 오염된 가운데 인체는 조금이라도 더 살기 위해 온갖 수단을 강구한다. 비정상적인 세포를 만들어 즉사를 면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암세포다. 이는 오염된 강에서 종종 이상한 생명체가 탄생하는 것과 비슷한 논리다. 비정상적인 세포, 즉 암세포가 먹이로 삼는 것은 정상세포다. 인체는 정상적인 세포를 비정상적인 세포로 바꾸는 동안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정상세포가 다 죽으면 인체는 수명을 마치게 된다. 암에 걸렸다는 것은 인체가 회복 불능의 상태에 접어들었다는 뜻이다. 약간 더러워진 옷은 빨래를 통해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다지만 다 찢어지고 구멍난 옷은 원래대로 돌리기 어려운 것과 같다. 그래서 암을 고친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다. 암에서 살아난 사람은 헌 옷을 새 옷으로 만든 사람들이다. 기적에 가까운 일을 해낸 것이다. 그러니 그 과정이 얼마나 어려웠겠는가. 암까지 가기 전에 평소 건강을 돌본다면 그런 극도의 인내와 고통을 감내하며 암과 투쟁할 일은 없을 것이다. 암에 대해서 인간은 어떤 장담도 할 수 없다. 때문에 나는 무조건 고칠 수 있으니 이것만 먹어라.
하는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말 것을 당부한다. 그럼에도 인체 정화를 통해 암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분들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하는 것은 그래도 암 환우들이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다. 아울러 이분들은 인체 정화 프로그램에만 기댄 것이 아니라 이 책 후반부에 기록된 건강 10계명을 바탕으로 생활 전반에서 개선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